근데 이게 다 똑같다고, 다. 이건 다 똑같아요. 뒤에 계속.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반응물과 생성물을 외웠잖아요. 생성물 외운 거예요, 지금. 이건 무조건 이거 나온다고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 그럼 왼쪽에 C가 하나, 근데 오른쪽에 CO2에 C가 하나, H가 여기 4개, 4. 그럼 여기 H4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2가 돼야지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몇 O2인지 모르는데 여기에 CO2 할 때 C가, 여기 CO2 할 때 O2가 있고요. CO2에 O2가 있고, 2H2 할 때 또 O 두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럼 O가 총 몇 개? 4개가 있죠. 원자 된 게 O가 4개가 있잖아요. 그럼 O 원자 4개가 되기 위해서 요거 앞에 뭐가 붙어야 돼요, 이렇게? 2가 붙어야 되죠. 그 O가 4개 될 거니까. 아, 이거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반응식 자체가. 더 이상 이제 왼쪽 맞출 거 없고. 그럼 이게 끝인 거예요, 끝. 그럼 이걸 우리가 읽을 때, 요걸 읽는 법. 메탄 앞에 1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1. 그리고 O2 앞에 2가 있는 것이고, CH4 앞에 1이 있는 거, CO2 앞에 1이 있는 것이고, H2 앞에 2가 있는 거잖아요. 요걸 읽을 때는 메탄 1몰하고 산소 O2, 산소 2몰이 반응해가지고 CO2 1몰하고 H2O 2몰이 생성되면서 뭐 하는 거라고요? 발열하는 거라고요. 그럼 이때 요 분자식 앞에 있는 요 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몰수라고 불러요. 몰수. 화학에서 이 몰수라는 개념 자체는 이 분자의 좀 덩어리 수, 덩어리의 개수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반응식에서 요거 앞에 있는 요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겠다고요? 몰수라고 하겠다고요. 그럼 요거 1몰이 반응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몇 몰 필요하다? 2몰이 필요한 거예요. 1대 2. 그럼 그때 CO2가 1몰이 생성되면서 H2O가 2몰 생성되면서 뭐 한다고요? 발열하더라고요. 자, 밑에 A탄, C2H6 같은 경우에 O2랑 결합하는데 이게 얼마 될지 몰라요, 지금요. 근데 얘랑 얘랑 반응하면 얘하고 얘가 나오는 건 안다고, 우리가. 그럼 왼쪽에 C2니까 오른쪽 여기에 2가 붙어야 되죠. 아, CO2가 이 두 덩어리 나와줘야 탄소가 두 개 되는 거니까. 이게 C2O2는 될 수 없잖아요. 그런 물질이 없으니까. 그럼 2CO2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H6니까 오른쪽 여기에 3이 붙어야 되잖아요. H 6개. 근데 여기서 몇 O2인지 모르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2CO2 할 때 붙여서 O가 몇 개? 4개. O2가 2개니까 O 4개. 여기에 3 붙여가지고 3O니까 O가 3개죠. 그럼 O 원자가 7개잖아요. O 원자가 7개. 그럼 여기에 이제 2분의 7이 붙어야지 O 7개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O2에다가 2분의 7 되지 O가 7개 되는 거니까. 그럼 이게 몇 몰이에요? 3.5몰, 3.5몰. 그럼 얘가 1몰 연소하기 위해서는 얘가 몇 몰 필요하다고요? 3.5몰이 필요한 거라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프로판 1몰이 연소할 때 C3H8. 그럼 여기서 이제 CO2 앞에 3이 붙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탄소 3개 되니까. 수소가 8. 그럼 여기에 4가 붙어야지 수소 8 될 것이고, 여기 O2가 얼마 될지 모르는데 여기에 3 붙여주니까 3 CO2니까 O 6개, 여기 4, 5, O 4개 합쳐서 O가 10개. 10개니까 여기 5 붙여준다고. 5, 5, O2. 뭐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는 거예요. C4H10 부탄 뭐 O2 했을 때 여기에 4, 여기가 5 되겠죠. H 10개니까. 그럼 여기 4 오면 여기 O가 8개에다가 5개, 13개라서 요건 2분의 13, 이렇게 6.5몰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쭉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계속 만들면 되게 만들면 돼요. 그럼 이때 메탄 1몰이 완전 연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의 몰수가 몇 몰이라고요? 2몰이라고, 완전 연소할 때. 그래서 요 몰수가 여기에 들어간다고요. 되겠죠, 그죠? 메탄의 MOC 구한다고 할 때는 메탄의 산소 몰수가 들어가면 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 산소 몰수는 1몰이 완전 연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의 몰수. 그 값이 요 자리에 들어갈 거란 얘기입니다. 수치가. 계산 문제 시험 나오는 거니까. 그럼 뒤에 요거는